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171강 제목 기억하는 사람 The man who remembers. The man who remembers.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시편 23편 중에서 오늘은 기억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도우미가 전능하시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 사람은 절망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It is impossible for that man to despair who remembers that his helper is omnipotent. Jeremy Taylor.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It is impossible for that man. 자, 갑자기 느닷없이 it이 나왔죠? It is impossible. 그것은 불가능하다가 아니고요. 이렇게 앞에 주어가 길 때 이 뒷부분이 다 주어 부분이잖아요. 네, 주어가 길어도 너무 길어. 그러면 영어 문장에서 주어를 찾는 게 헷갈리기 때문에 일단 뒤로 쫙 빼버립니다. 그리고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가주어를 놓는 거죠. 가주어. 그 다음에 for 플러스 명사는 의미상의 주어. 그래서 명사가 to despair, 동사하는 것은 it is impossible, 형용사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It is impossible, im 하게 되면 not의 의미가 있고 poss 하면 가능성, 가능한, 그 다음에 able 하면 할 수 있는, 가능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근데 im 하니까 not의 의미니까 능력이 없는, 불가능한. It is impossible, 불가능하다. 뭐가? For that man, 저 사람이 to despair. Despair라고 하게 되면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de 하게 되면 아니다라는 뜻도 있고 spare 하게 되면 희망하다. 그러니까 희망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절망하는 거고 실망하는 거고 체념하는 거죠.
그래서 절망하는 것은, 저 사람이 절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근데 다시 또 that man 뒤에 있어야 할 문장이 또 길어요. 그래서 뒤쪽으로 뺀 거죠. Who 하게 되니까 who 하는 관계대명사 앞에는 선행사가 나와줘야 되는데 to despair는 동사 표현이 들어갔기 때문에 앞에 선행사로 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for that man, 이 that man의 이 부분이 선행사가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이냐면 who remembers, 기억하는. 근데 무엇을 기억하냐면 that절이죠. His helper is omnipotent. Omnipotent. 자, helper 하면 help, 돕다, er 붙으면 돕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Omnipotent 할 때 omni라고 하게 되면 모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otent 할 때 pot 하면 힘이 있는, 모든 힘이 있는, ent는 형용사형 접미사니까 모든 힘이 있는, 그래서 전능한 이런 뜻이 되죠. 그의 도우미가 전능하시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 사람은, 저 사람이 절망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네, 그렇죠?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불가능하다 세 단어. 저 사람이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절망하는 것은 두 단어. 기억하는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그의 도우미가 전능하시다는 것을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